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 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자, 오늘은 아, 제가 클럽에서 하점자분들과 게임을 치다가 아, 더블 레일이 이게 굉장히 완전 맞아 있는 공인데 더블 레일을 안 치시고 엉뚱한 초이스를 좀 하시는 거를 조금 몇 번 봐서 아, 오늘 더블 레일을 이런 길을 잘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모르고 못 치시는구나, 이거를 초이스를 못 하시는구나, 선택을 못 하고 치시는구나 라는 제가 힌트를 얻어서 오늘은 더블 레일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시범 영상 제가 보여드리면서 어, 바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좀 당겨 놓고 뒤에 있는 칠판에서 설명 드릴게요. 자, 칠판으로 바로 이동하시죠. 바로 설명 드릴게요. 우리가 여기서 더블 레일을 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 이쪽이 여기가 십이에요. 십. 자, 두 번째 포인트가 이십. 자, 세 번째 포인트가 삼십. 마지막 포인트가 사십. 그냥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자, 이게 뭐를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가 여기 지점에서 이 코너하고 연결하는 이 연장선, 프레임 포인트를 여기 연장선을 이렇게 재고, 그럼 실질적으로 맞는 지점은 여기잖아요. 이 지점을 치는 거예요. 이 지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지점을 치는 겁니다. 이렇게 쳤을 때 삼 포인트, 여기 세 번째 포인트에서 우리가 세 번째 포인트 하나, 십, 이십, 삼십 포인트에서 우리가 쓰리 팁을 다 주고요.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여기 보이는 포인트를 치면요, 이게 이렇게 코너로 들어가요. 이 영 지점, 이 포인트를 보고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에서 치면 쓰리 팁을 주고 쳤을 때 일로 들어오고요. 자, 내 공이 여기 있을 때 코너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코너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서는 그냥 투 팁을 주고 똑같이 여기 보이는 포인트를 치면, 이 지점을 치면 똑같이 이것도 코너로 가요. 자, 여기 있어요. 여기도 원 팁으로 정확하게 여기 보이는 포인트를 치면 이 코너로 들어가요. 제가 이거 시범 영상에서 다 보여드릴 건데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에 있을 때는 포인트를 보고 치잖아요. 근데 공이 여기에 있을 때, 두 번째 포인트에 있을 때 제가 투 팁으로 치라 그랬잖아요. 투 팁으로 코너 포인트를 치라 그랬는데 투 팁으로 코너 포인트가 치기가 힘들다. 나는 투 팁으로 쳐도 아, 이게 일로 더블 레일이 안 되고 자꾸 덜 온다. 그럼 이건 당점이 덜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많이 온다. 이거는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건 연습을 하시는 게 저는 정말 너무 연습을 하셔갖고 이거를 확실하게 코너로 올 수 있는 이 two tip, one tip, three tip을 정확하게 좀 줄 수 있는 걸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어려우시다. 아, 나 이거 나는 three tip은 자신 있는데 two tip, one tip은 너무 힘들어 라는 분들은 어떻게 치시면 되냐면 두 번째 포인트에서 코너 포인트를 치지 마시고요. 그냥 답을 삼십으로만 외우세요. 삼십으로. 그래서 어떻게 치냐? 내 출발 지점이 이십이잖아요. 그쵸? 여기 있으면 이십이에요. 두 번째 포인트예요. 근데 떨어져야 되는 지점은 영이잖아요. 그러면은 삼십을 만들면 돼요. 그냥 삼십을. 합산 점수를 삼십을 만들면 돼요. 그럼 출발 지점이 이십이니까 여기 첫 번째 보이는 포인트 있죠? 여기 십 포인트. 여기를 치시면 똑같아요. 쓰리 팁으로. 여기에 있을 때 two tip으로 코너 포인트를 치면 코너로 가지만 여기에서 십 포인트를 쳐도 어차피 여기 십에 여기 이십이 돼서 삼십이 되기 때문에 답은 똑같이 코너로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십에 있어도 내가 one tip으로 여기 코너 포인트를 쳐도 되지만 쓰리 팁으로 치고 싶다. 그럼 여기 보이는 이 두 번째 포인트, 이 프레임 포인트예요. 여기 앞을 치는 게 아니고 여기에 보이는 이 난로, 여기서 조준을 했을 때 이 포인트, 그럼 이 정도 될 거 아니에요. 여기를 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쓰리 팁으로 이렇게. 그럼 이것도 똑같이 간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근데 근데 확실히 여기서 확실히 넘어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우리가 확실히 여기에서 쓰리 팁으로 코너로 올 수 있는 이 당점을 정확히 찾고 나서 치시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이게 삼십 포인트가 끝이냐? 아니에요. 더 나와요. 이게 삼십오 포인트를 조금 넘어간 한 삼십육 포인트 지점까지 코너 포인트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맥시멈으로 쳤을 때 삼십육까지도 들어와요. 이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응용을 해갖고 우리가 잘 못 보는 길들을, 길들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테이블에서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아, 정말 저런 걸 저렇게 칠 수 있구나. 이런 공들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물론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 제가 같이 게임 치면서 이거 느낀 거거든요. 아, 저런 길을 잘 못 보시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제가 이거를 알고만 있으면 그냥 공짜하고 공이에요. 이거는 모르고 있어서 못 치는 거지, 알고 있으면 정말 쉽게 칠 수 있는 공들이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테이블에서 바로 시범 영상 보시면서 추가 설명 다시 한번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테이블로 바로 왔습니다. 제가 오늘 쉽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부터 그냥 십, 이십, 삼십, 자, 사십 이렇게만 알면 되는 거예요. 세워치기랑 똑같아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이것만 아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왜 제가 이 숫자를 부여를 했냐면 그냥 여기가 세 번째 포인트잖아요. 하나, 둘, 세 번째 포인트. 세 번째 포인트에서 저기 코너 포인트를 쓰리 팁을 주고 치면은 이게 이렇게 코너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쓰리 팁을 줬을 때 쓰리 팁 자리에 있어서 우리가 코너를 치면 이거는 코너로 간다. 자, 보세요. 자, 두 번째 포인트 있어요. 두 번째 포인트. 응용해서 칠 수 있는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이거 먼저 아셔야 돼요. 자, 두 번째 포인트에서 상단 two tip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 이것도 코너로 다시 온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여기서도 한번 쳐볼게요. 여기선 쓰리 팁에서 저 코너 포인트를 치면 코너로 오고, 자, 여기에서 two tip을 주고 코너 포인트를 치면 코너로 오고, 자, 여기에서는 당연히 첫 번째 포인트니까 one tip을 주고 코너를 치면 코너로 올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럼 이것도 코너로 이렇게 오죠. 지금 당점이 살짝 더 먹긴 했는데 one tip보다 살짝 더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이 코너로 이렇게 온다라는 얘기예요. 이십에서 two tip을 주고 코너를 치면 코너로 오지만 내가 여기 보이는 이 one 포인트를 치잖아요. 그러면은 내 출발 지점이 이십이고 코너랑 연결했을 때 내 출발 지점이 이십이고요. 내가 십 포인트를 치면 두 개를 합치면 삼십이잖아요. 그럼 이것도 똑같이 쓰리 팁을 주고 제가 원 포인트를 이렇게 쓰리 팁을 준 상태에서 보이는 그 프레임 포인트로 원 포인트를 치면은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코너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코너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을 하시면 돼요. 원 팁, 투 팁, 쓰리 팁으로 내가 이렇게 정확하게 코너로 올 수 있는 본인만의 당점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거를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선택사항인데 제가 two tip으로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거 쓰리 팁 주고 치시면 돼요. two tip에 코너를 쳐도 되지만 원 포인트를 쓰리 팁으로 쳐도 된다. 이십에 십을 더하면 코너니까요. 어차피 삼십이니까요. 똑같아요. 답은. 자기가 편한 대로 치시면 되고, 자, 여기에 있으면 그냥 치시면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이게 한계각이라는 게 있어요. 한계각이 삼십육까지 가능해요. 이제 맥시멈을 주고 쳤을 때 내가 줄 수 있는 당점을 내가 줄 수 있는 당점을 다 주고요. 보이는 포인트를 뭐 큐 비틀거나 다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것도 코너 포인트로 갑니다. 이것도 이게 맥시멈인데 이제 이런 거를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도움되는 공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게 잘 못 보시는 공들이에요. 저 코너 포인트와 이 일적구에 맞아야 되는 점을 끝나는 부분 지점을 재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중앙을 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 끝나는 지점, 여기에 끝부분을 재야지 이 공이 맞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끝부분이랑 코너랑 연결을 해요. 이렇게 코너랑 오에서 한 육 정도 되네요. 육. 육이고 내 출발 지점이 삼십. 그럼 제가 이게 한계각이 어디라 그랬죠? 삼십육이라 그랬죠? 여기가 한계각이라 그랬잖아요. 더 이상 나올 수 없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한계각. 물론 자, 한계각. 그럼 이럴 때 여기 보이는 이 코너 포인트 여기죠. 실제로 여기를 치는 게 아니에요. 여기를 여기 보이는 프레임 포인트를 치는 거예요. 이 각하고 연결되어 있는 내 수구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치는데, 자, 다시요. 이해 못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여기에서 답을 찾아요. 저 코너하고 저기 초크 놓은데 그 프레임 포인트 있죠? 코너 포인트. 그 코너 포인트하고 이 지점의 끝부분, 맞아야 되는 끝부분을 잽니다. 대략 오에서 육 정도 돼요. 육. 육 정도 된다고 보고 내 수구 지점을 찾습니다. 삼십이죠, 지금. 자, 요렇게 있으면 딱 삼십이에요. 삼십. 그러면은 두 개를 합치면 떨어져야 되는 지점 육, 내 수구 지점 삼십. 그럼 삼십육이죠. 그럼 이 공은 나오는 공이에요. 되돌아오기로 가능한 공이에요. 저기 보이는 포인트를 당점을 다 주시고요. 당점을 다 주시고 치면은 이 공이 가능하게 이렇게 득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쳐볼게요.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지점 답을 먼저 찾아야 돼요. 답을. 저 코너 포인트하고 이 지점의 답을 찾습니다. 그럼 대략 칠 정도 되네요. 칠. 그쵸? 칠. 칠 정도 되고 답이 왔을 때 칠이죠. 칠 정도 되고 코너 포인트와 내 수구의 지점을 연결을 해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그럼 십삼 정도 되네요. 칠하고 십삼을 합하면 이십이잖아요. 이거는 보이는 포인트를 two tip을 주고 치셔도 되고요. 그쵸? 맞죠? 칠 플러스 십삼 그러면 이십이잖아요. 이십이면 코너 포인트를 two tip을 준 상태에서 자, 코 방금 같은 공들도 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서도 이 공이 어디에 있든, 그쵸? 이 삼십 어디에 있든, 뭐 여기서부터 어디에 있든 내가 칠 수 있는 포인트만 보인다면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쵸? 여기에서 일적구에 맞는 지점을 코너랑 연결을 해서 재보고요. 이렇게 지점을 연결을 했을 때 오 정도 연결하면 되고, 내 수구의 지점이 코너랑 연결을 이렇게 해보니까 거의 삼십이에요. 그럼 이거는 거의 한계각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쵸? 일 포인트 정도를 맥시멈으로 치게 되면 이렇게 쉽게 득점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있어도 이제 뭐 다 칠 수 있겠죠. 이렇게 있어도 뭐 이렇게 있어도 이제 다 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저기에서 포인트는 포인트 재고요. 이 끝선 재야 돼요. 여기 가운데다 이렇게 재면 안 돼요. 이렇게 끝선 맞아야 되는 지점, 이렇게 끝선하고 코너하고 연결을 했을 때 대략 십일, 그쵸? 십일 정도 되고, 내 지점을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십팔 정도 되죠? 그럼 십일하고 십팔을 더하면 이십구잖아요. 그럼 이건 쓰리 팁으로 일 포인트 정도를 치면 돼요. 쓰리 팁으로. 거의 지금 보일까 말까인데 쓰리 팁으로 그냥 보, 보이는 코너 포인트 조금 앞에 정도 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치면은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거는. 이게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순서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외울 수 있는 순서. 이게 뭐 사람마다 이제 뭐 외우실 때 조금 편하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외우냐면 맞아야 되는 답을 먼저 찾고요. 이렇게, 아, 여기가 삼, 그쵸? 삼 찾고 내 수구 찾습니다. 이렇게 코너랑 연결해서 이렇게 코너하고 중간하고 연결을 해서 이십일, 그럼 이십일에 삼을 더하면 이십사잖아요. 그럼 쓰리 팁으로 육 치는 거예요. 육. 보이는 포인트 육, 육 포인트 이렇게 치는 거죠. 굉장히 자, 이렇게 있어도 여기에서 끝각 재고 오, 사 정도 되고, 여기서 때 십일, 그러면은 합이 십오, 그러면은 투 팁으로 칠 거니까 오 포인트를 투 팁으로 이렇게 쳐도 득점을 쉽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십에 걸려 있고 답은 십이고 출발 지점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십육에 걸려 있어요. 답 십, 그럼 합이 삼십육이니까 자, 이렇게 있으면 삼십육이죠. 그럼 이것도 코너 포인트를 내가 줄 수 있는 당점을 다 주고 치면 이것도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 다 치겠죠. 근데 솔직히 이렇게 있으면 five and half로 해갖고 치죠. 그쵸? 근데 이제 이거를 알려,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 각을 알려드리려고 치는 거고, 보통 더블 레일로 치는 공들이 이런 공들이에요. 이런 공들. 이렇게. 잘 못 봐요. 근데 이거 이렇게 있을 때, 아, 이게 가능하구나, 나오는 공이구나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다 맞아 있는 공이죠. 그쵸?
자, 이렇게 재고 삼 끝지점 코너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재고 오 정도, 사 정도 되고, 자, 이렇게 있으면 삼십이. 이게 지금 한계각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건 코너로 코너 포인트를 쓰리 팁 맥시멈 다 주고 치면 아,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구나. 자, 오늘 더블레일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